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한 백신 접종이 전국 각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영 시를 기준으로 총 삼백칠십구만 건의 일 차 접종, 백칠십사만 건의 이 차 접종이 시행됐습니다. 그동안의 백신 접종 효과는 있었을까요? 국내 발생하고 있는 집단 감염에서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남 순천에서 일가족 일곱 명 중 단 한 명, 칠십 대 노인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충북 괴산에 스물세 명이 모인 종교 모임에서 교인 한 명만 음성이었는데 이 두 명 모두 백신을 접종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의 요양병원에서 열한 명이 집단 감염됐는데 모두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같은 병원에서 백신을 맞은 사람만 걸리지 않은 겁니다. 이렇듯 백신 접종자가 집단 감염의 위험을 피하게 되면서 백신 접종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백신이 갖는 감염과 사망 예방 효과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오월 초까지 국내 육십 세 이상 접종자를 분석한 결과 일 회 접종만으로 코로나십구 감염이 팔십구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의 위험은 백 퍼센트 예방됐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백신 접종입니다.